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반장입니다. 오늘은 제가 나와 있는 곳이 여기는 또 충주입니다. 충주. 오래간만에 민물투망 한번 나와봤어요. 요즘 날이 너무 더워서 뭐 투망 엄두도 못 냈는데, 그래도 오늘 이제 주말에 잠깐 시간이 나는 바람에 오늘 여기 충주에 왔습니다. 그래서 한번 민물투망 열심히 한번 해볼게요. 오늘 목표 그냥 한 사자 쏘가리? 사자 쏘가리 목표로 해서 한번 던져볼게요. 아, 근데 여기 왜 이렇게 웃으시죠? 이 웃으시는 분 누구야? <laughs> 우리, 우리 이게 이우진 아우가 갑자기 웃는데요.
아이고,
사자 쏘가리라 그러니까 웃어.
형님 여기 삼자도 못 잡았어요.
어. 그래도 열심히 던져봐야지.
예, 형님.
던져봐야지. 자, 다시 목표 수정합니다. 그냥 쏘가리보다도 은어, 은어 세 마리 하겠습니다. 은어 세 마리.
Wow.
가자.
Let's go. Let's get it. 아, 유, 유, 물, 물살, 물살 괜찮아요, 형님.
어우, 간만, 간만에 링 투망 잡아보는데, 이거? 야, 간만에 잡았더니 묵직하다, 이거.
아, 그래요?
응. 묵직한데?
어우, 제대로 잡으셨네.
어우, 좀.
오케이. Wow, nice shot.
처음부터 걸렸네.
아, 예, 형, 그, 아, 그거 하지 마. 형, 기다려.
아니, 아니, 위에서 또 됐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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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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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밑으로, 밑으로, 밑으로 내려가요. 밑.
아, 처음부터 걸렸어. 처음부터.
어디, 어디, 네, 밑으로 내려가요.
음.
이거 큰 바에 걸렸네. 어, 여기 돌이 있나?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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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예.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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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쪽으로. 예.
오케이, 오케이.
예.
오케이.
큰 바위, 큰 바위가 하나 있었어.
야, 근데 뭐가 하나 걸렸는데?
모래무지. 어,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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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뭐, 뭐 하나 있어.
아, 아, 이제 고기가 활동하기 시작하는구나.
자, 뭐가 하나 있습니다. 뭐가 하나 있어.
어, 크다. 오, 피,
얘는, 얘는 모래무지 같은 게 비슷한데.
아닙니다. 참마자, 참마자예요.
맞아?
예, 형님. 참마자예요. 참마자가 엄청 크네. 모래무지 아니잖아, 이거. 봐봐. 참마자야, 참마자. 점이 많은 거.
있다.
우와, 참마자.
그네, 어.
어, 이거, 이거 진짜 괜찮은 물고기. 참마자예요, 참마자.
참마자래, 참마자. 맞아.
참마자 이렇게 큰 거를 또 처음 본다, 야.
자, 얘, 얘 킵해.
아, 예, 형, 방생.
방생.
우리는 은어잖아.
우리는, 우리는 은어. 자, 우리, 저희는 은어입니다. 무조건 은어.
아, 참마자 너무, 어우, 너무 큰 걸 잡았네, 형님. 그래서. 음. 와우. 이렇게.
오호, 오호.
아, 물이 금방보다 더 없는데? 음.
없네. 희금으로 된 게 안 보이네. 오! 아니, 아니네, 아니네.
와우. 예.
아, 이거 보세요. 모래무지.
우.
알배네, 알배. 알배다, 알배어.
빵이 장난 아니잖아.
어우, 모래도 엄청 크네요.
우와.
여기 또 뭐 있어요, 형님?
음.
뭐가 튀었어, 이쪽에.
이야. 이거, 이거는, 어우, 이거야.
알배기다, 알배기.
와, 발, 모래무지.
이거 봐, 이거 지금 뭐가, 요, 아, 모래무지네. 어.
이것도 모래무지.
어.
오, 모래무지 좋네. 이야, 얘는 진짜 장난 아니다, 얘. 그지?
예.
알 뱉나 보네, 알.
오, 빵 좋구만.
그럼 알베스면 방생.
뭐, 방생이라고?
방생, 예, 방생해주세요, 형님.
<laughs> 야, 알 안 베고 비만일 수도 있어.
<laughs> 아, 비만?
이야, 모래무지는.
예.
일단 방생. 저녁에 또 잡으면 빨리 방생.
그래?
음, 음. 예, 반장님 반성합니다.
자, 모래무지. 얘는 알을 벤 것 같다고 그래서 방생.
우와, 이거 뭐야, 이거. 야, 삼자인데. <laughs> 모래무지 삼자.
오, 얘는 같은 그 애기인 것 같아서 방생.
예. 예. <laughs> 대박.
다 방생. 하지마!
그렇지.
예.
이렇게 여울에 쳐야 된다고.
한번 쳐봐야지.
음.
치고 가자.
그래.
아, 근데 이거 고기는 나중에 잡아야 되잖아, 형님. 어, 예.
아, 상관없어.
네.
근데 움직임이 없네.
아,
어우, 아니야. 야, 있는데 무겁다.
뭐가 있어?
뭐가, 돌이야?
돌이네, 돌.
와. 와, 어떻게 이게 크게 걸릴 수가 있지? 엄청 무겁더라고.
묵직한 거 잡으셨네요.
우와. 이야, 씨. <laughs> 뭔가 있다. 한 마리가 아니네, 두 개네.
여기 돌, 여기, 여기.
와, 이건.
어이구.
오,
아유, 살이 걸렸다.
와. 나오지 않네, 얘는. 거짐해서. 이거 어쩌라고. <laughs> 어쩌란 거야, 이거.
아, 죄송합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됐어, 이제.
아, 건너와, 형.
야, 이제 우진이, 우진이 포인트 가자.
아, 형, 포인트. 와우.
어, 뭐, 화양도 하나씩 하나.
와.
큰 건 없네.
예. 와, 이거.
이거 하나네.
그렇지! 오케이. 형님, 이쪽으로 오면 여울이 이제 돌아서 와요. 투망이.
오, 진짜 그러네.
예, 투망이 돌아서 와요.
오, 저절로 일로 오네.
예, 저절로 와요, 그냥.
와.
뭐 잡혔다. 번쩍번쩍 하는 게.
자, 과연. 번쩍번쩍이 없는데?
아까 번쩍번쩍 했는데.
와, 지금 이거 야밤에 은어가 하나 잡혔습니다, 은어. 우와. 와, 이쁜다, 이뻐. 은어. 오. 은어 득. 도망가지도 않아요. 어이구, 이제 도망가네, 누치가. 참. 이건 뭐야, 피래미 같은 거. 얘도 애기. 가고. 우리 우진, 우리 우진이 얼마나 잡았나 보자.
아이, 고프로 켜라고, 형. 빨리.
켰다고 보자.
갑시다. 아, 어디 있노?
야, 여, 여, 열어보자.
이거, 이거 어디, 어디, 걸대 어디, 어디 있노?
아, 여기 밑에다 걸어야지.
아, 이거 들으라고 그래.
내가 들어줄게.
그, 어, 들어봐.
야.
어, 들어봐.
양훈이 들어보고.
아, 여기 부어도 돼?
어.
아, 그거 붙지 마.
내가 씻어줄게.
알았어.
야, 쏘가리가 있나 본데?
아, 쏘가리는 죄송합니다.
아, 그런지, 그, 저기, 동자개가 많이 있구나.
아, 형, 보지도 않았는데 어떻게 말씀하십니까?
아니야, 딱 보니까 동자개인데. 이야.
아, 동자개만 잡았어요, 다.
야.
동자개만 잡고, 형님, 그릉치만 다 잡았는데, 어, 은어는 내 이런 거 좋아해.
그러니까. 야, 씨.
아, 은어 크네.
예, 사이즈.
야.
기가 막히지?
어, 어, 진짜 이거 생수병 사이즈다, 이거.
예, 예. 예.
가봐, 가봐.
은어, 은어는,
와.
오, <laughs> 야, 뭐
은어, 자, 은어, 어,
와.
생태야?
어, 은어
<laughs>
은어는 매, 매운탕에 맛있겠다.
빼고, 은어 빼고, 형님, 은어 빼고 동자개 다 부어.
와.
어, 다, 다 넣어야지,
와.
맞아,
이거.
예, 동자개,
그러니까.
아, 이거 내일 시훈이 오면, 이거 내일 시훈이랑 끓여 먹자.
동자개, 동자개 마을이야.
이야.
동장의 마을.
그 얘는, 얘는 그냥 놔줘야 되겠다.
어, 동자개 마을.
와, 이씨.
대박.
야, 오늘, 야, 오, 오늘 우진이 승이다.
동자, 동자개 봐.
어, 어, 어.
동자개 봐봐. 이거, 이거 크지? 어느, 어느, 어느 이만한 거하고 이거 봐봐.
와. 야, 은어가 대박이다, 이거. 얘, 얘.
어, 예.
이 정도면 거의 최고 사이즈죠.
최고 사이즈지.
오, 그러니까,
어.
야,
얘보다
이거, 이거,
알 들어있는 거 아니야?
큰 건 없죠.
이거도 내가 건져왔어, 형. <laughs> 아, 오, 고동! 형님! 이거 고동, 고동,
야.
살려줘. 왜
고동,
아,
들고 왔어?
고동.
걔는, 걔는, 걔는 패스.
아, 패스요?
응.
야, 여기다 넣어서 담가놔.
야, 동현 이렇게 많이 나오나?
형, 형, 우진이잖아, 형님.
어, 꼭지 크다.
야, 그러니까 너 혼자 가서 진짜 대박 치고 왔네.
어? 형, 이봐, 이 동작해 봐. 이거, 이거 스무 마리 넘어, 지금.
그러니까, 오.
어? 형, 난 피레미 안 잡아. 동자개하고 은어만 잡아.
어우, 어우, 씨, 가시.
에, 이 동자개 이거 봐봐. 이거, 이거는 씨, 동자개 메기야, 메기.
응, 응.
메기 사이즈야.
와, 맥이다, 맥이 사이즈네.
예.
허, 좋다.
꺽지도 괜찮죠, 사이즈.
음.
어. 형, 다 가져가.
야.
<laughs>
어, 물에 넣어놔. 은어는 빼고, 은어는 익어버려서 안 되고,
음. 야, 은어는 구워 먹자.
은어 뭐 지금 먹어야지. 몇 개,
어, 은어
그러니까, 오,
몇 개. 아니, 은어는 이거 손질해가지고, 이거 똥을 이렇게 이거 쭉 짜가지고, 요거 짜가지고, 요거 빼고, 요거 살짝 비늘만 빗겨가지고 딱 굽는 거야.
어. 야, 은어도 사이즈가 지금.
어, 죽이지. 요거도 은어는 똥만 딱 빼고, 이거 똥, 똥 빼고, 요거 싹 해가지고 딱 그냥 그대로 구우면 돼.
<laughs> 대박이다, 대박이다.
맛있어.
야, 대박인걸?
죽이지.
응.
동작해 봐봐. 이거 지금 삼십 마리, 삼십 마리 될 것 같은데.
야, 역시 우진이, 우, 우, 야, 우진이 민물, 민물에서는 통하네. 응?
<laughs> 예?
<laughs> 그지?
예, 숭어만 잡을 줄 알지 뭐.
야,
넣어가지고 돌 깔아가지고 저기 해놔갔다가 내일 하길이 형님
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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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져가, 형.
응?
이거 저기 아이스박스에 넣어가지고 가면 형님 거기까지 가도 살아요, 이거는.
어, 다 가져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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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다 가져가, 이거.
아니야, 여기서 끓여 먹어.
아니, 아니, 아니야.
아, 형님 지금 끓여 먹잖아.
형, 형, 형,
음,
저희는 내일 저녁에 또 잡아먹으면 되니까.
이거, 형, 이거 가져가가지고 동네 사람, 이거, 이거 두, 두 그릇은 나올 거야.
음. 야,
나오지.
어, 동작에
진짜 귀한
동네 사람들,
삼십 마리야, 삼십 마리.
거요.
동네 사람들 좀 좋아하지.
어, 형 가져가. 가져가가지고 저기 누구야, 뭐, 저기 누구야.
어,
그, 그 형님 누구야? 스승님.
기영이 형?
어, 기영이 형도 좀 주고. 아이, 어, 많지, 좋지.
기영이 형, 아, 같이 끓여 드시면 되지, 가서.
야, 얘는 맥이다. 맥, 맥이 아니야? 얘는,
아니요, 아니요, 형님.
아, 다 공내기야.
아, 아니다. 아, 딱.
다 빠가야. 그냥 아파. 그냥 잘 손질만 잘하면 돼. 그래서 내가 형 국물 잘 나오게 이거까지 잡아왔어.
음.
<laughs> 그렇지, 그렇지. <laughs>
그러네. 얘 좋네.
많이 잡았지?
어, 어. 야, 어, 야, 씨.
응. 왕이지, 우진이.
우진이 민물에서 통하는데? 어? 야, 어떻게 거기 가고 이렇게 많이 왔지?
응.
형님, 형님.
야, 우진이 멋지다, 야.
돌 넣어가지고 형, 아예 깊숙이 담거나, 아니면.
어? 좋은데? 어. 형님, 이게 제대로예요. 이거 도리뱅뱅.
그 매운탕은 얼큰하게 먹어야지.
와, 도리뱅뱅.
이거, 형, 이거 양념에 매운 거 많이 넣었어.
투망으로 잡은 피래미 가지고 도리뱅뱅 하고 있습니다. 도리뱅뱅.
그래, 이거 기름을 더 넣어야 돼.
다 타잖아, 이제.
와,
됐어, 이제.
아, 기름 더 넣어야 돼. 더, 더, 더.
이 정도면 됐지.
아니야, 남편 더.
더 태워?
또 맛있어 보입니다. 도리뱅뱅. 양념 발라서.
이제 한 소끔 더 튀겨주면은 완성.
오, 우리 맛을 한번.
아, 이거 도리, 도리뱅뱅이에요?
도리뱅뱅.
와.
먹을만해?
바사바사.
<laughs>
바사바사.
누가 만들었다고?
양념장 장난 아닌데요?
아, 누가 만들었어, 이거?
기선 형님.
기선 형님이
<laughs> 맛있어, 맛있어.
아, 진짜 맛있어.
너무 맛있어.
오, 됐어.
이야.
오, 멋쟁.
야, 하나 더. 예, 하나 더. 갑니다.
멋쟁. 야, 은어구이.
튀김으로. 은어 튀김입니다.
이야.
아유, 이게 사이즈가 크니까.
사이즈가 장난 아니에요.
예.
와.
사이즈가 크니까.
솔직히 이런 거 처음 봐, 이렇게 사이즈가 크잖아, 이거.
이만한데? 이십은 넘어. 야, 우리 이거 한 이십 미터 타잖아. 뭐, 빠개서 하나 잡는 거야. 어? 엎어졌어.
그냥 튀김입니다.
근데 이렇게, 이렇게 썼어.
은어 튀김.
그러니까.
한탄강 여울은, 아니, 그러니까 물살 없는데.
어.
오, 소리 대박이다.
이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너무 바삭바삭 잘 구웠네.
네. 오, 소리.
음.
어때요?
야.
괜찮아요?
음.
양념 하나도 없는데?
아, 이거 진짜 맛있는데?
짭짤한데 뭐.
짭조름하니?
예.
근데 양념 하나도 안 넣으면 소금은 푼 것 같아.
예.
음. 너무 맛있는데?
잘 됐다.
음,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어.
맛있어요?
야, 은어구이 진짜 맛있다, 이거. 아, 진짜로. 이거만 잘 구웠는지 몰라도 너무 맛있는데?
예. 예. 하리, 하기요.